어, 자, 얘들아 어서 와. 쭉쭉 들어와. 그 뭐냐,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시행된 구십삼 회 어, 전산회계 이 급. 자, 이론 문제 한번 풀어보자. 열다섯 문제. 자, 첫 번째. 다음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자산은 과거 거래나 사건의 결과로서 현재 기업 실체에 의해 지배되고 미래 경제적 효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되는 자원이다. 어, 맞는 것 같아. 자산, 뭔가 효익을 창출하는 거지, 그치? 어. 이 번. 기업의 자금 조달 방법에 따라 타인 자본과 자기 자본, 부채와 자본이란 얘기지. 구분된다. 부채는 자기 자본의, 이 뭔 얘기니? 부채는 부채지, 자기 자본이 아니지. 어, 부채는 부채야. 타인 자본이지. 이게 이 번이네, 답이. 어. 우리 이렇게 재무상태표가 있고, 이쪽이 자산, 이쪽이 부채고, 이쪽이 자본이면은 요게 타인 자본이 남한테 빌린 거야. 그치? 부채가. 요거는 내 돈이야. 이쪽 측면을 우리는 자금의 조달 측면이라 그러고, 자금을 이렇게 조달해서 이제 요 가지고 자산을 사는 거지. 믹스해 가지고 자산을 사. 요거를 자금의 운용 측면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 아무튼 그래서 이 번이 잘못됐고, 삼 번 보면은 자본은 자산에서, 어, 자산에서 부채 빼면 자본이다. 맞지? 순자산. 요거 순자산이라고 하고, 또 잔여적 청구권이다. 주주 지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지. 어, 삼 번 맞고. 사 번 비용은, 비용은 손익계산서의 비용 얘기하는 거지. 재화의 판매 또는 용역 제공 등에 따라 발생하는 자산의 유출이나 사용 또는 부채의 증가. 그치. 비용이 발생하면은 뭐 그런 식으로 돼. 즉 뭐야, 비용이 발생한다는, 비용의 발생은 차변에 나오는 거지. 이 대변에 뭐가 나오니? 자산이 감소하거나, 그치? 부채가 증가하거나가 짝이 될 거야. 어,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자산의 유출 내지는 부채의 증가다. 어, 오케이. 답이 이 번이고. 이 번. 회계의 순환 과정을 바르게 나타낸 것은 순서가 있는 거지. 보니까 요게 맨 마지막에 될 거야. 재무제표 작성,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니은이 이거 다 이거 의미가 없구나. 어, 당연히 요거는 아는 거고. 첫 번째는 거래 발생. 거래가 생겨야지 시작되는 거지. 이벤트가, 회계적 이벤트가 발생해 시작되는 거야. 디귿이 시작이야. 그리고 일 번은 아니고, 어, 이것도 디귿 다 돼 있네. 그 다음 보자. 거래가 발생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회계 처리 들어가는 거야. 분개. 미음이야, 미음.
그럼 요거 아니지. 이 미음 됐어. 그 다음에 리을이냐 기역이냐. 기본적으로 거래 발생 분개하고 요거를 총계정원장에 기입하고 그 다음에 시산표로 가는 거지. 시산표에서 이제 재무제표로 가는 거야. 이 시, 시산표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쉽게 얘기하면은 비에스와 아이에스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가 합쳐진 거야. 어, 차변대를 구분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띄어내는 거지. 띄어내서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거기 때문에 기역, 니은 이런 순서로 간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지. 이 번. 음. 다음 중 잔액 시산표에서 잔액이 대변에 나타나는 거. 대변은 뭐야? 대변은 부채와 자본이지, 자본. 어. 예. 개발비, 이거 자산이야. 무형자산이야. 무형자산. 영업권도 무형자산이야. 요런 거. 권리. 예. 자본이네. 이게 삼 번이네. 어. 장기 대여금, 돈 빌려준 거 나중에 받을 권리가 있으니 자산이다. 그치? 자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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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본. 얘가 답이지. 대변. 결산 절차 가에 해당하는 것. 예비 절차, 본 절차. 결산을 준비하고 결산을 했대. 그럼 마지막에 뭐 나와? 어, 재무상태표 나오는 거지. 사 번. 어, 재무제표야. 마지막에는 항상 Financial Statement. 여기에 뭐 비에스, 아이에스 이런 거 나오는 거지. 음. 오케이. 별거 아니고. 자, 넘어가고. 오 번. 유동자산의 분류이다. 기역에 해당되는 거. 유동자산은 기역이 재고니까 요거 당좌지, 당좌. 당좌에 해당되는 거. 요거, 요거 재고야. 아니고. 장기금융상품 기본적으로 장기니까 비유동이지, 비유동. 얘는 비유동이야. 아니고. 토지, 그 유형자산 비유동이지? 유형. 음, 아니고. 외상매출금이지. 삼 번. 매출채권. 음, 요거 당좌자산이다. 자, 육 번. 외상매출금 기말잔액. 요거 T계정 그리면 끝나는 거지 뭐. 봐봐. 외상매출금이고 기초가 오십만 원. 그다음 여기 증가. 증가는 당기 외상매출액, 그러니까 외상매출금이 증가하겠지. 증가 칠십만 원. 그 다음에 회수, 환입. 환입은 뭐냐면은 외상매출금 중에서 다시 빼주는 거야. 빼주는 거. 그러니까 감소라고 볼 수 있어. 감소. 감소. 외상매출금이 취소되는 거지. 그러니까 감소라고 볼 수 있고, 회수, 외상매출금 회수하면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되냐? 차변에 현금, 대변에 외상매출금에서 줄는 거야. 그치? 이것도 감소지. 그럼 여기 합이 지금 백이십이니까, 백이십이니까 백이십이 돼야 되겠지? 백이십만 원 빼기 삼십삼만 원은 얼마니 이게? 얼마일까?
얼마야? <laughs> 암산을 못하니. 자, 계산기 좀 꺼내자. 음, 어, 미안해, 미안해. 아, 네. 암산을 못해. 근데 계산기 또 어딨니? 응. 팔십칠만 원이네. <laughs> 이 번. 미안해. 어. 이렇게 하는 거야. T계정 그리면 끝나. 어. 칠 번. 유형자산의 취득 또는 완성 후의 지출이 유형자산을 인식하기 위한 조건 충족한 자본적 지출, 즉 취득 후에 추가적인 지출을 했는데 걔를 다시 유형자산으로 덧붙이는 거, 그거는 뭐야? 유형자산의 뭔가 가치가 증대되는 거지, 그치? 즉 내용연수가 연장, 오케이. 상당한 원가 절감, 오케이. 생산 능력 증대. 요거는 뭐야? 요거는 수선 유지, 요거는 수익적 지출이지. 창문 깨지는 거, 갈아 끼는 거, 페인트 칠하는 거, 요런 거 수익적 지출. 요건 비용으로 처리하는 거지. 어. 나머지 얘, 얘들은 다 자산으로 처리한다. 답을 사 번. 팔 번. 티비 열 대를 개당 백만 원에 구입하면서 어음을 발행했대. 회계처리. 판매용 티비니까 얘는 재고자산이야, 그치? 상품이야. 일단 비품 아니고 차변의 상품. 그 다음에 판매용을 샀으니까 이거는 주된 영업활동이지. 미지급금이 아니고 이거 지급어음. 지급어음이 뭐냐면 요게, 요게 매입채무야, 매입채무. 답이 삼 번이야. 우리가 매입채무, 외상으로 사올 때 주된 영업활동과 관련된 걸 매입채무로 줬는데, 어이구, 매입채무는 외상 매입금과 지급어음으로 구분할 수 있어. 둘 다 매입채무야. 하나는 말 그대로 그냥 신용으로 사오는 거, 외상으로. 요거는 어음 발행해주면서 사오는 거. 매출채권 반대로 보면은 매출채권은 여기 외상 매출금이 있고, 그 다음에 받을어음이 있지, 받을어음. 음. 이것도 둘 다 매출채권이야. 하나는 그냥 신용으로 파는 거, 하나는 우리가 어음 받는 거. 아무튼 이런 거지. 여기서 포인트는 판매용이다. 그래서 상품이고, 판매용이니까 얘는 주된 영업활동이니까 미지급금이 아닌 매입채무, 즉 지급어음으로 처리한다. 어, 삼 번. 구 번. 유형자산으로 분류할 수 없는 거. 기계장치, 차량운반구, 건물, 자동차 다 유형자산 같은데 얘 보니까 판매용이야, 판매용. 판매용은 뭐야? 이거는 재고자산이죠. 재고자산. 어, 답이 사 번이다. 어, 쉽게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십 번.
얘 보자. 얘는 감가상각비 계산이네. 감가상각비. 어, 봐봐. 시월 일일에 구입했네. 일단은 어, 이거 뭐 월별로 계산해야 될 것 같아. 취득원가 이천오백, 잔존가액 백, 내용연수 십 년, 정액법 십 개월. 이거 그럼 몇 개월이야? 십, 십일, 십이, 삼 개월 치니까 일단 십이분의 삼만큼 고려해야 되는 거지. 어, 이천오백 취득가액 빼기 잔존가액 요거를 십으로 나눴는데 그 중에서 십이분의 삼이다. 그러면은 빼기 나누기 십 나누기 십이 곱하기 삼, 예, 육십만 원이네. 육십만 원. 답은 일 번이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 취득가액 빼기 잔존가액 나누기 내용연수인데 일 년 치면은 십이분의 십인데 얘는 삼 개월이니까 십이분의 삼이지. 그치? 음. 십 번까지 풀었고 십일 번. 어, 잘 따라오고 있지 얘들아. 음. 어렵지 않아. 그 강의만 잘 이해하고 있으면은, 어, 계정과목의 성격이 다른 거 보자. 매입채무, 부채, 미지급금 부채, 장기차입금 부채, 얘도 부채인데 이건 뭐냐 그럼 유동이냐 비유동이냐의 구분이네. 그치? 장기, 이거 비유동이잖아. 그치? 얘 장기지만 유동성 장기 부채는 뭐냐면은 애초에 삼 년 만기로 만약에 빌렸다. 이렇게 빌렸어. 삼 년 만기. 그런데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은 그 다음부터 걔는 만기가 일 년으로 돌아오는 거지. 그런 거를 유동성 장기 부채라 그래. 그러니까 얘는 유동부채야. 얘는 비유동부채다. 답은 삼 번이다. 십이 번. 개인기업의 현재 자본금이 얼마냐? 연말에 일월 일일 날 출자했어. 자본금이 이렇게 생겼어. 처음에. 근데 인출했대. 개인 목적으로. 즉 오천백만 원 있었는데 뺀 거지. 백구십일만 원. 어. 그래서 인출한 금액을 자본금으로 대체했다니까 자본금이 빠졌다는 거야. 그 다음 당기순이익이 육백이십만 원이래. 손익계산서에 당기순이익이 나왔다. 수익에서 비용 뺐더니 이익이 육백이십만 원 나왔대. 요거 어디다 붙이니? 자본금에 갖다 붙이는 거지? 플러스 육백이십만 원. 그러면은 빼기 백구십일만 원 플러스 육백이십만 원. 그러면 요거네, 요거. 오, 이거. 어, 삼 번. 요렇게 계산하면 되고. 영업이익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거. 영업이익, 이거는 손익계산서의 구조를 알면 되는 거야. 손익계산서가 여기다 써볼까? 손익계산서 구조 어떻게 되니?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 빼면은 매출 총 이익이고, 거기서 판관비 빼면은 영업이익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영업외 수익 비용, 이게 세전이익이지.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 거기서 세금 법인세 비용 빼면은 넷 인컴 당기순이익이다. 요런 건데, 영업이익 요게 영향을 주지 않으려면은 여기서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지. 어, 여기서 움직이면은 영업이익에 영향을 주잖아. 이 밑에서 움직이면 상관이 없지. 즉 영업 외 수익 비용을 찾으란 얘기야. 여기는 다 비용이야, 그치? 근데 유형자산 처분 손실은 영업 외적인 거야. 음, 내가 빵집을 하는데 빵을 팔고 사고 하는 게 아니고 오븐을 내지는 차량을 쓰고 있는 컴퓨터를 팔았다. 그 손실이 났다. 그건 영업 외적인 부분이지, 그치? 어, 삼 번이 답이다. 나머지 이런 거는 다 매출원가 내지는 판매비와 관리비에 들어가는 거지. 음. 그래서 삼 번이 답. 이러한 게 유형자산 처분 손실, 뭐 이자 비용, 기부금, 이런 영업의 비용들이 있어. 음, 알아두면 좋고. 십사 번 적절한 회계처리. 사월 이일 부도로 매출 채권 이백만 원이 회수 불가. 이거 대손회계네. 대손 처리했는데 그때 대손 충당금 잔액이 구십삼만 원밖에 없었대. 이거는 일단은 매출 채권 이백을 줄이면서 이백을 날리는 거야. 요거 아니고 요거 아니고 이백을 이렇게 줄이면서 상대 계정으로 대손 충당금을 먼저 떨어버려. 구십삼만 원. 음, 나머지 차익을 대손상각비로 인식하는 요 회계 처리가 맞지. 이 번. 이 번이 답이다. 왜냐? 매출 채권 있던 거를 대변으로 놔야 자산의 감소지? 없앴어. 얘를 죽였고, 그 다음에 대손 충당금 있던 거 반대로 빼야 되겠지. 밑에 차감 계정이니까 반대로 움직여야 하는 있는 만큼 빼고 나머지 차액은 비용으로 딱 인식한다. 대손상각비로. 요게 대손회계야. 답이 이 번이다. 어. 십오 번 영업외 비용. 영업외 비용 아까 내가 여기 얘기했네, 그치? 요런 거 있었잖아. 이자 비용, 잡손실, 기부금 정도 되겠다, 그치? 나머지 복리후생비, 통신비, 임차료는 다 영업과 관련된 비용이고, 이자 비용, 잡손실, 기부금 하면은 삼십팔만 원, 이 번. 어, 이렇게 끝나는 거지. 자, 한번 요거 차분히 보고 한번 자기 걸로 잘 만들어 보자. 자, 마무리하자. 끝.